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을 처음 사시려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 대출에 대해서 쉽고 알차게 정리해 드릴 거예요. 요즘 집값도 오르고 대출 규제도 자주 바뀌다 보니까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생애 최초 대출, 신생아 특례 대출 이름도 헷갈리고 조건도 복잡해서 머리가 지끈지끈하시죠? 저도 최근에 주택담보대출을 알아보면서 공부를 안 하면 진짜 손해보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주택자분들이 평생 단 한 번 쓸 수 있는 생애 최초 대출 중에서도 특히 은행 자체 재원으로 받을 수 있는 상품을 집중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상황에 맞는 대출 선택 훨씬 쉬워질 겁니다. 그 첫 번째는 생애 최초 대출이 왜 중요한가인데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대출은 말 그대로 내 인생에서 처음 집을 살 때 딱 한 번 쓸 수 있는 무기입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같은 정책자금 대출도 있지만 오늘은 조건이 더 유용, 유연한 은행 재원 대출에 집중할 거예요. 이 상품의 가장 큰 장점은 소득이나 집값 제한이 없고 실거주 의무도 없다는 점입니다. 즉, 집을 사서 바로 월세를 놓거나 전세 세입자를 먼저 들이고 후순위 대출로 갭투자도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 은행 재원 대출의 조건은 일 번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본인뿐 아니라 세대원 전체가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하는데요. 분양권과 입주권도 포함돼서 청약에 당첨돼서 계약한 이력도 있으면 안 돼요. 부모님이나 가족이 집을 소유한 이력이 있다면 세대 분리를 해야 되는데 부부는 세대 분리해도 한쪽이 집을 샀던 적이 있다면 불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은 또 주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주택의 조건은 아파트, 다세대, 연립주택은 가능하고요. 단독, 다가구, 빌라, 지하층은 불가능합니다. 전용면적 백이십 미터 제곱, 미터 제곱, 전용면적 백이십 제곱미터 이하여야 하고요. 대출 한도는 최대 육억 원까지입니다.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적용돼서 예를 들어서 칠억 오천짜리 집이면 육억까지 대출이 가능한 거예요. 소득 제한 없고요. 근로자, 프리랜서 모두 가능합니다. 단 소득 증빙은 필요합니다. 신용점수가 나이스 기준 칠백사십 점 이상이어야 하고 만 칠십 세 이하 성년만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실거주 의무가 없다는 점, 집을 사서 바로 월세를 놓거나 전세 세입자 들이거나 갭투자도 가능합니다.
대출 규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대출 받을 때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 막 엄청나게 헷갈리실 텐데요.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엘티브이는 집값의 몇 퍼센트까지 대출해 주냐는 비율입니다. 은행재원 생애 최초 대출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고요. 디티아이는 총 부채 상환 비율을 말합니다. 기존 대출 이자와 새로 받을 대출, 대출의 원리금 합계를 소득으로 나눈 비율, 이거는 육십 퍼센트까지 허용이 된다고 해요. 디에스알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인데 기존 대출과 새 대출의 원금 플러스 이자를 소득으로 나눈 비율입니다. 일 금융권은 사십 퍼센트, 이 금융권은 오십 퍼센트까지라고 해요. 여기서 꿀팁은 신용대출이 많으면 디에스알을 많이 잡아먹으니까 신용대출 먼저 상환하거나 주택담보대출 만기를 길게 설정하면 대출 한도가 늘어납니다. 네이버에서 디에스알 계산기 검색해서 내 한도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정확한 디에스알은 은행 방문이나 뱅크몰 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대출 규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부터 방공제가 필수, 필수 적용됩니다. 방공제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세입자가 꼭 보호받아야 하는 최우선 변제금액, 서울은 오천오백만 원 등은 대출 한도에서 빼고 계산한다는 뜻이에요. 즉 집주인이 대출받고 집을 세줬다가 대출금을 못 갚아서 경매로 넘어가도 세입자가 최소한 돈은 돌려받을 수 있게 은행이 그만큼 대출을 안 해준다는 거죠. 또 신축 아파트 등기 전에 받는 후치담보대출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제한됩니다. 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난 아파트는 예외입니다. 정책자금 대출과 비교하자면 대출 한도는 육억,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디딤돌이나 보금자리론은 최대 사 점 이억이고요. 소득 제한 없음, 디딤돌 보금자리론은 소득 및 주택가 제한이 있습니다. 또 실거주 의무는 디딤돌 보금자리론은 있고요. 금리는 은행재원 대출이 삼 퍼센트대 이상이고 디딤돌 보금자리론도 한 삼에서 사 퍼센트대 고정금리로 진행됩니다. 정책자금이 금리가 더 낮고 디에스알 심사가 느슨, 느슨하지만 소득 집값 제한이 있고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은행 재원은 한도가 크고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투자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결론을 정리하자면 은행재원 생애 최초 대출은 소득이나 집값 제한 없이 실거주 의무도 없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무주택자만을 위한 특별한 대출 상품입니다. 하지만 디에스알, 방공제 등 대출 규제로 실제 한도는 달라질 수 있으니 여러 은행 조건 꼼꼼히 비교하고 내 상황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세요. 저도 예전에 집을 처음 살 때 주거래 은행만 알아보고 대출 받았었는데 요즘은 인터넷 유튜브로 이렇게 다양한 상품을 쉽게 비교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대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께 알짜 정보 전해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정책자금 대출에 대한 자세한 영상도 곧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내 집 마련 꼭 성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